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발을 디디면서 왼발을 뒤로 빼고 가슴도 약간 좌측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는 것을 오픈 스탠스라고 합니다. 반대로 왼발이 앞으로 가는 거를 이제 close stance라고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프로입니다. 어프로치를 하는데 방향성이 좋지 않거나 거리가 들쑥날쑥하거나 볼이 굴러가는 양이 불규칙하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그런 골퍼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프로치의 방향성이 좋지 않은 골퍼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어프로치의 방향성이 왼쪽으로 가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볼을 쳤을 때 이렇게 왼쪽으로 볼이 당겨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의심을 해봐야 할 부분이 어프로치도 체중 이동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물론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지는 체중 이동이 아니라 왼쪽에 밟혀지는 이 체중의 느낌이 필요한 겁니다. 백스윙을 하고 나서 손목의 사용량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런 손목의 사용량이 높기 때문에 볼이 왼쪽으로 당겨지는 체중이 오른발에 나오면서 그런 미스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런 골퍼분들은 제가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이야기할 때 왼발을 들어서 하는 것을 많이 추천드리죠. 이 어프로치도 왼발을 들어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시작과 동시에 왼발과 클럽을 함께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발을 디디면서 볼을 쳐주는 거죠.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올라갈 때는 함께 올라가고요. 왼발을 디뎌놓고 볼을 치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더 백스윙에 올라가서 같이 들었죠? 딛고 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 부분이 잘 안 되고 왼쪽으로 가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같이 들어서 손이 먼저 또는 클럽이 먼저 때리고 왼발을 디디면서 또는 이렇게 같이 디디면서 볼을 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나의 체중이 먼저 밟히고 볼을 치는 건지 아니면 나의 손을 먼저 사용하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볼이 오른쪽으로 가는 그런 어프로치 미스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프로치 손목 사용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시고 너무 그런 고정관념에 갇혀서 손목의 절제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윙은 이런 로테이션 또는 릴리즈가 있지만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손목을 사용하지 않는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할 부분이 무엇이냐면, 손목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은 이렇게 반드시 선 상태에서 우양우 해보시고요. 좌양좌 해보세요.
그렇게 됐을 때는 어때요? 클럽의 면이 스퀘어가 되죠. 그리고 몸을 한번 숙여 보겠습니다. 나의 척추 기울기와 페이스의 기울기가 거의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클럽은 닫혀야 해요. 로테이션으로 클럽을 닫아줄 것이냐, 몸통으로 클럽을 닫아줄 것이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클럽은 닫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손목을 안 쓴다고 생각해서 이걸 그대로 밀어주는 행위가 아니라 클럽은 똑같이 열렸다가 닫히는 거예요. 자, 내 몸 앞에다가 딱 클럽을 놓아주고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몸과 함께 열리고 닫히는 거예요. 그리고 서서히 몸을 숙여 보겠습니다. 네. 라운드를 그리게 되죠. 클럽도 스퀘어가 됐죠. 제가 손을 돌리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맞고 배꼽이 정면을 본다, 또는 가슴이 정면을 본다, 이 느낌으로 이렇게 몸통이 돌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나의 페이스 면과 척추 기울기와 이 부분이 동일하구나. 그렇게 되었을 때는 방향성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평소에 클럽에 누워있는 각도보다 많이 눕기 때문에 볼이 붕 뜨면서 거리가 좀 짧아지겠죠. 반대로 아까 전에 제가 이런 하체를 사용하지 못하고 손목만 사용했을 때는 클럽의 각도가 많이 세워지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되겠죠. 이 부분은 굉장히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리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일정하게 잡을 수 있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일관된 거리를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나의 생각, 두 번째로는 나의 어드레스입니다. 나의 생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생각하는 이론입니다. 이론. 보통 이 어프로치를 할 때 무슨 생각을 제일 많이 하시죠? 제가 여러 차례 많은 레슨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어프로치, 타겟 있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 볼을 띄울 겁니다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 이 볼을 띄우겠다. 띄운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클럽이 볼 밑으로 들어가면서 볼을 띄워내겠다. 즉 클럽을 볼 밑으로 넣어주겠다 라는 겁니다. 절대 이 어프로치는 볼을 띄우는 게 아니라 클럽의 로프트를 믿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으면 볼은 뜨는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이 볼을 띄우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클럽 자체가 볼을 띄우려고 할 거예요. 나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쳤더니 볼이 뜨는 거지 이 볼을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이 볼을 띄우려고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올라가서 제가 몸의 회전을 언급한 적 있죠. 몸이 이렇게 뒤뚱거리는 문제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뒷땅도 나올 수도 있고 걷어 올리면서 top ball도 날 수가 있어요. 뒷땅과 top ball은 같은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올라가서 이 볼을 밑으로 넣으려다 보니 왼쪽이 막힌다고 하죠. 흔히 이제 block이라고 하지만 왼쪽이 막히면서 걷어 올리는 scooping, 이렇게 그런 문제들이 나타납니다. 어프로치는 우양우하고 마찬가지로 좌양좌, 가슴이 내가 원하는 곳을 바라봐야 합니다. 왜? 손목을 이전에 얘기했듯이 안 쓰기 때문에 몸통과 가슴과 함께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앞을 바라봐야 해요. 올라가서 좌양좌 앞쪽으로 이렇게 가슴이 앞을 보는 겁니다. 어깨가 절대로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 볼을 띄워야겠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래서 띄우지 말고 마찬가지로 볼을 위에서 내려치는데 어깨의 회전은 앞과 뒤다. 자, 반드시 서서 이렇게 회전을 하시다가 서서히 숙여 볼게요. 이게 우리가 어프로치에서 말하는 회전의 방식, 그리고 스윙에서 말하는 회전의 방식입니다. 절대로 옆으로 치는 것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드레스예요. 이 어드레스는 무엇이냐면 가슴이 내가 원하는 곳을 바라봐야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 스윙 같은 경우는 이제 스퀘어로 놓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스탠스를 잡고 몸의 각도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다. 어프로치에서는 왼발을 뒤로 빼고 가슴도 약간 좌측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는 것을 오픈 스탠스라고 합니다. 반대로 왼발이 앞으로 가는 거를 이제 close stance라고 하죠. 그래서 오픈 스탠스를 하는 겁니다. 왜 오픈 스탠스를 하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몸통의 회전, 이 골반을 잘 열어주면서 회전을 하기 위해서 또 있지만, 우리가 멀리 보내는 게 어프로치는 아니잖아요. 근거리에서 일관된 거리감을 잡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보면서 공을 던진다 라고 했을 때 거리감이 훨씬 좋겠죠. 반대로 여러분을 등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을 던진다고 하면 거리감이 떨어지겠죠. 그와 마찬가지로 내 가슴이 여러분을 보고 어드레스를 해주는 거죠. 너무 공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는 목표를 보고 그 상태에서 어프로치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훨씬 내가 그곳을 보면서 어프로치를 하기 때문에 거리감이 많이 좋아지게 되는 거예요. 왼발 오픈과 가슴 오픈 동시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체중이 왼쪽으로 둔다고 해서 이렇게 척추의 기울기가 기울어지는 것이 아니라 왼쪽을 바라본다 또는 오픈을 한다라는 느낌, 마치 좌측으로 도루를 하는 것처럼, 야구에서 말하죠. 도루를 하는 것처럼 약간 왼쪽으로 달려나갈 것 같은 그 정도의 왼쪽에 체중을 두시면 되는 것이지, 여기에서 왼쪽으로 체중 둔다고 밀어두시면 나의 척추의 기울기가 오른쪽으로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퍼올리면서 뒷땅이나 탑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픈이 되면서 약간 좌측을 바라본다. 네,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의 어드레스가 나오면 됩니다. 백스윙, 스윙.
그랬을 때 보다 일관된 볼의 컨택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보다 좋은 어프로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의 법칙을 지켜주시면서 어프로치를 해주신다면 정말 좋은 점수를 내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